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송덕수 교수님저 제10판 신민법강의 3회독 313페이지 로마자 4번의 소멸시효 기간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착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로마자 4번의 소멸시효 기간. 소멸시효를 완성하려면 권리불행사의 상태가 일정 기간, 즉 소멸시효 기간 동안 계속되어야 한다. 그 기간은 채권과 다른 재산권에서 다르고 또 채권 가운데서도 3년, 1년의 단기 소멸시효가 적용되는 것이 있다. 1번의 채권의 소멸시효 기간, 양갑 1번의 보통의 채권. 보통의 채권의 소멸시효 기간이 10년이다. 그러나 상행위로 생긴 채권은 시효기간이 5년이다. 판례에 의하면 기존 채무의 이행을 보장하기 위하여 약속어음을 발행한 경우에도 여전히 일반 채권이고, 주식회사들 사이에 체결된 상행위인 건물 임대차 계약이 종료된 뒤에 임차회사가 임차 건물을 무단으로 점유 사용하는 경우에 임대회사가 임차회사에 대하여 가지는 부당이득 반환 채권, 주식회사 이사의 임무해태로 인한 회사의 손해배상 청구권, 신용협동조합 이사장의 임무해태로 인한 조합의 손해배상 청구권, 상법 제401조에 기하여 임무를 해태한 주식회사 이사에 대해서 제3자가 가지는 손해배상 청구권, 상인이 근로자에 대하여 가지는 근로계약상의 주의의무 위반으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권, 피해자에게 손해배상을 한 공동불법행위자 1인 또는 보험자 대위라는 보험자의 다른 공동불법행위자에 대한 구상금 채권, 피해자에게 손해배상을 한 어느 공동불법행위자의 보증인이 그 314페이지 공동불법행위자 또는 다른 공동불법행위자에 대하여 가지는 구상권, 물상보증인의 채무자에 대한 구상권, 금전채무의 이행지체로 인하여 발생하는 지연손해금 채권, 근로복지공단이 과오급한 보험급여를 환수할 권리, 교통사고 피해자가 가해 차량에 가입된 책임보험의 피해자로부터 사고로 인한 보험금을 수령하였음에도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 사업을 위탁받은 보험사업자로부터 또다시 피해보상금을 수령한 것을 원인으로 한 보험사업자의 피해자에 대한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 그 의료보험법 제45조가 정한 보험자의 부당이득금 징수권, 집합건물법 제9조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권, 부동산 실명법 제11조의 유예기간이 경과한 후에도 실명화 등의 조치를 취하지 아니한 명의신탁자가 명의수탁자에 대하여 부당이득 법리에 따라 가지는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등은 모두 10년의 시효에 걸린다고 한다.
양가로 2번에 3년의 단기 소멸시효에 걸리는 채권. 민법은 일정한 채권에 대하여 3년의 단기 시효를 규정하고 있다. 문헌들은 그 이유로 그러한 채권은 일상적으로 빈번히 발생하고 금액도 소액이며 영수증도 교부되지 않음에 비추어 법률관계를 조속히 확정할 필요가 있다는 점을 든다. 그러나 단기 시효 제도에 대한 비판적인 주장도 있다. 그 채권들을 구체적으로 보기로 한다. 방가로 1번에 이자, 부양료, 급료, 사용료, 기타 1년 이내의 기간으로 정한 금전 또는 물건의 지급을 목적으로 한 채권. 여기서 1년 이내의 기간으로 정한 채권이라는 것은 1년 이내에 정기로 지급되는 채권이라는 뜻이며 변제기가 1년 이내의 채권이라는 의미는 아니다. 정수기 대여 계약에 기한 월 대여료 채권, 1개월 단위로 지급되는 집합건물의 관리비 채권이 그 예이다. 문헌에 따라서는 여기 정기급여 채권은 정기금 채권이라는 기본 채권의 지분 채권이라고 하면서 기본 채권의 시효에 관하여 규정이 없지만 최후의 변제기로부터 10년의 시효로 소멸한다고 한다. 그러나 기본 채권 개념은 인정할 필요가 없으며 정기급여 약정 등을 기간 동안 구체적인 급부채권만 문제될 뿐이다. 이자 채권은 1년 이내에 정기로 지급하면 여기에 해당하나 이자 채권이라고 하더라도 1년 이내에 정기에 지급하기로 한 것이 아니면 단기 시효에 걸리지 않는다. 그리고 판례는 대출금에 대한 변제기 이후에 지연손해금 채권이나 금전채무 이행지체로 인하여 발생하는 지연손해금 채권은 3년의 단기 시효의 대상이 아니라고 한다. 금융리스의 리스료도 마찬가지이다. 나아가 판례는 방금 언급한 대출금에 대한 변제기 이후에 지연손해금 채권에서 원본 채권과 마찬가지로 상행위로 인한 채권의 315페이지 5년의 소멸시효를 규정한 상법 제64조가 적용된다고 한다. 근무채권 중에 농업인과 연예인의 임금채권에 관하여 1년의 단기 소멸시효가 규정되어 있으며 근로기준법상 임금채권의 시효기간은 3년이다. 네, 근로기준법상 이러합니다. 방가로 이번에 의사, 조산사, 간호사, 약사의 치료, 근로 및 조제에 관한 채권. 여기에 의사의 자격이 있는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수의사 외에 치료 등을 행한 무자격자도 포함시켜야 한다. 왜냐하면 무자격자를 제외시키면 그의 채권에는 10년의 시효가 적용되어 부당하게 되기 때문이다. 약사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이다. 그리고 종합병원 의료법인에도 이 규정을 적용해야 한다. 장기간 입원 치료를 받는 경우에 시효기간의 기산점에 관하여 학설은 특약 또는 관습이 없는 한 그 질병에 대한 의사와 환자 사이의 의료관계가 끝난 때라고 하는 견해와 방가로 로마자 2번에 특약이 없는 한 개개의 진료가 종료될 때마다 그에 대한 소멸시효가 진행된다는 견해가 대립하고 있으며 판례는 이설과 같다. 생각컨대 치료 중간의 청구는 정산하는 의미를 갖는 것이므로 이에 따르는 것이 타당하다. 약사의 약품 판매로 인한 채권은 여기에 조제에 관한 채권은 아니지만 그것은 상인이 판매한 상품의 대가이어서 역시 3년의 시효에 걸린다. 판례 보겠습니다. 민법 제163조 제2호 소종에 의사의 치료에 관한 채권에 있어서는 특약이 없는 한 개개의 진료가 종료될 때마다 각각의 당해 진료에 필요한 비용의 이행기가 도래하여 그에 대한 소멸시효가 진행된다고 해석함이 상당하고, 장기간 입원 치료를 받은 경우라 하더라도 다른 특약이 없는 한 입원 치료 중에 환자에 대해서 치료비를 청구함에 아무런 장애가 없으므로 퇴원 시부터 소멸시효가 진행된다고 볼 수는 없다 할 것이다. 방강 3번에 도급받은 자, 기사, 기타 공사의 설계 또는 공사의 감독에 종사하는 자의 공사에 관한 채권. 여기서 도급을 받은 자의 공사에 관한 채권은 공사 대금 채권뿐만 아니라 그 공사에 부수되는 채권, 가령 도급공사 중 발생한 홍수피해의 복구공사로 수급인이 도급인에게 대하여 가지는 복구공사비 채권도 포함한다. 그리고 도급인이 수급인으로 하여금 공사를 이행할 수 없도록 협력하여야 할 의무는 여기에 공사에 관한 채무에 해당한다. 우수현상 광고의 광고자로부터 당사자에게 일정한 계약을 체결할 의무가 있는 가가 그 의무를 위반함으로써 계약의 종국적인 체결에 이르지 않게 되어 상대방이 그러한 계약 체결 의무의 채무불이행을 원인으로 하는 손해배상을 청구한 경우 그 손해배상 청구권은 계약이 체결되었을 경우에 취득하게 될 계약상의 의무이행권과 실질적이고 경제적으로 밀접한 관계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 316페이지 손해배상 청구권의 소멸시효 기간은 계약이 체결되었을 때 취득하게 될 이행청구권에 적용되는 소멸시효 기간에 따른다. 기록에 의하면 우수현상 광고의 당선자인 원고가 광고주인 피고에 대하여 가지고 있는 본래의 채권인 기본 및 실시설계권이라는 당선자인 원고가 피고에 의하여 우수작으로 판정된 계약설계에 기초하여 기본 및 실시설계 계약의 체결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라고 할 것이고, 이러한 청구권에 기하여 계약이 체결되었을 경우에 취득하게 될 계약상의 이행청구권은 설계에 종사하는 자의 공사에 관한 채권으로서 이에 관해서는 민법 제163조 제3호 소정에 3년의 단기소멸시효가 적용되므로 위 기본 및 실시설계 계약의 체결 의무의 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권의 소멸시효 역시 3년의 단기소멸시효가 적용된다고 할 것이다.
반가로 4번에 변호사, 변리사, 공증인, 공인회계사 및 법무사에 대한 직무상 보관한 서류의 반환을 청구하는 채권. 여기에 서류에는 의뢰인의 등기필증과 같은 소유권이 의뢰인에게 있는 것은 포함되지 않는다. 반가로 5번에 변호사, 변리사, 공증인, 공인회계사 및 법무사의 직무에 관한 채권. 반가로 6번에 생산자 및 상인이 판매한 생산물 및 상품의 대가에 대한 채권은 상행위로 생긴 것이므로 본래는 상법 제64조에 의하여 5년의 시효에 걸려야 하지만 여기에서 5년보다 더 단기의 시효를 규정하고 있어서 동조 단서에 의하여 3년의 시효에 걸리게 된다. 판례 보겠습니다. 양가로 기역 3년의 단기소멸 시효가 적용되는 민법 제163조 제6호 소정에 상인이 판매한 상품의 대가란 상품의 판매로 인한 대금 그 자체의 채권만을 말하는 것으로서 상품의 공급 자체와 등가성이 있는 청구권에 한한다고 해석하여야 할 것이다. 위탁자의 위탁상품 공급으로 인한 위탁매매인에 대한 이득상환 청구권이나 이행담보 책임 이행 청구권은 위탁자의 위탁매매인에 대한 상품 공급과 서로 대가관계에 있지 아니하여 등가성이 없으므로 민법 제163조 제6호 소정에 상인이 판매한 상품의 대가에 해당하지 아니하여 3년의 단기소멸 시효의 대상이 아니라고 할 것이고, 한편 위탁매매는 상법상 전형적 상행위이며 위탁매매인은 당연히 상인이고 위탁자도 통상 상인일 것이므로 위탁자의 위탁매매에 대한 매매위탁으로 인한 이 채권은 다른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통상 상행위로 인하여 발생한 채권이어서 상법 제64조의 소정의 5년의 상사소멸시효의 대상이 된다. 양가로 니은의 농업협동조합법에 의하여 설립된 조합이 영위하는 사업의 목적은 조합원을 위하여 차별 없는 최대의 봉사를 함에 있을 뿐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므로 동조합이 그 사업의 일환으로 조합원이 생산하는 물자의 판매 사업을 한다 하여도 동조합을 상인이라고 할 수는 없고, 따라서 그 물자의 판매대금 채권은 3년의 단기소멸시효가 적용되는 민법 제163조 제6호 소정의 상인이 판매한 상품의 대가에 해당하지 않는다. 317페이지 반가로 7번의 수공업자 및 제조 업무에 관한 채권. 수공업자는 자기 일터에서 주문을 받아 그 주문자와 고용관계의 성의 없이 타인을 위하여 일하는 자이고, 제조자는 주문을 받아 물품을 가공하여 다른 물건을 제조하는 것을 직업으로 하는 자를 가리킨다고 한다.
양가로 3번에 1년의 단기 소멸시효에 걸리는 권리. 164조. 민법은 제163조에서 규정한 채권보다 더 일상적으로 발생하고 보통 즉시 이행 청구가 되며 영수증이 발급되지 않기도 하는 채권에 관하여 1년의 최단기 시효를 규정하고 있다. 그런데 1년의 단기시효를 규정한 제164조는 그 각 호에서 개별적으로 정해진 채권의 채권자가 그 채권의 발생원인이 된 계약에 의하여 상대방에 대하여 부담하는 반대채무에 대해서 적용되지 않으며, 따라서 그 채권의 상대방이 그 계약에 의하여 가지는 반대채권은 원칙적으로 돌아가 다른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제162조 1항에서 정하는 10년의 일반 소멸시효 기간에 적용을 받는다. 그리하여 간병인은 간병료 채권은 제164조 제4호의 1년의 단기시효에 걸리나 간병을 받은 환자의 간병서비스 이행 청구권과 그 채무의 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 채권은 단기시효에 걸리지 않는다. 방갑 1번에 여관, 음식점, 대석, 오락실의 숙박료, 음식료, 대석료, 소비물의 대가 및 체당금의 채권. 방가로 2번에 의복, 침구, 장구, 기타 동산의 사용료의 채권. 판례는 여기에 동산의 사용료 채권은 극히 단기의 동산 임대료에 인한 임료 채권을 말하고, 영업을 위하여 이가을에 걸친 중기의 임료 채권은 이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한다. 방가로 3번에 노역인 연예인의 임금 및 그에 공급한 물건의 대금 채권. 여기에 노역인은 사용자와 고용관계에 서지 않고 주로 육체적 노동을 제공하는 자를 가리킨다. 그리고 간병인 계약에 의해 간병을 하는 간병인도 여기에 노역인에 해당한다. 방가로 4번에 학생 및 수업자의 교육의식 및 유숙에 관한 교주 숙주. 교사의 채권. 이 규정은 채권자가 개인의 경우뿐만 아니라 법인인 학교나 법인 아닌 사단, 재단법인 교육시설의 경우에도 적용된다. 양가로 4번의 판결 등으로 확정된 권리. 소멸시효가 완성되기 전에 소를 제기하면 소멸시효는 중단되나 확정 판결이 있더라도 그때부터 소멸시효는 다시 진행한다. 문제는 단기시효에 걸리는 채권은 확정 판결 후에도 단기시효에 걸리는 것인지이다. 여기에 관해서 민법은 판결에 의해 확정된 채권은 단기시효에 걸리는 채권이라도 소멸시효 기간은 10년으로 한다고 규정하고 있다. 이 규정은 확정 판결이 있으면 단기 시효에 규정되어 있는 채권이라도 시효기간은 10년으로 된다는 의미이며 확정 판결이 있다고 하여 20년의 시효에 걸리는 권리의 시효기간이 10년으로 단축된다거나 시효에 걸리지 않는 권리가 10년의 시효에 걸린다는 뜻은 아니다. 318페이지. 이와 같은 결과는 파산 절차에 의하여 확정된 채권 및 재판상의 화해, 조정, 기타 판결과 동일한 효력이 있는 것에 의하여 확정된 채권에도 인정된다. 기타 판결과 동일한 효력이 있는 것에는 청구 인락조서와 확정된 지급명령이 있다. 따라서 지급명령에서 확정된 채권은 단기 소멸시효에 해당하는 것이라도 그 소멸시효 기간은 10년으로 연장된다. 한편 판결 확정 당시에 변제기가 도래하지 않은 채권에는 이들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다. 따라서 변제기가 도래하지 않는 채권은 그에 대하여 확정 판결 등에 있어서 시효기간이 10년으로 연장되지 않으며 본래 변제기가 된 뒤 단기 소멸시효로 소멸하게 된다. 이는 아마도 채권의 변제기가 되지 않을 만큼 소멸시효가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채권에까지 미리 시효기간을 연장할 필요가 없다는 데 그 이유가 있는 듯하다. 그러나 이 규정은 타당성에는 의문이 있다. 주의할 것은 제165조 제1항, 제2항이 판결에 의하여 확정된 채권 판결과 동일한 효력이 있는 것에 의하여 확정된 채권은 단기 소멸시효에 해당하는 것이라도 그 소멸시효는 10년으로 한다고 규정하는 것은 당해 판결 등의 당사자 사이에 한하여 발생하는 효력에 관한 것이라는 점이다. 따라서 채권자와 주채무자 사이의 확정 판결에 의하여 주채무자가 확정되어 그 소멸시효 기간이 10년으로 연장된다 할지라도 그 보증 채무까지 당연히 단기 소멸시효의 적용이 배제되어 10년의 소멸시효 기간이 적용되는 것이 아니고, 채권자와 연대보증인 사이에 있어서 연대보증 채무의 소멸시효 기간은 여전히 종전의 소멸시효 기간에 따른다. 그리고 주채무자에 대한 확정 판결에 의하여 제163조 각 호의 단기 소멸시효에 해당하는 주채무의 소멸시효 기간이 10년으로 연장된 상태에서 그 주채무를 보증한 경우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보증 채무에 대해서 제163조 각 호의 단기 소멸시효가 적용될 여지가 없고, 그 성질에 따라 보증인에 대한 채권이 민사채권인 경우에는 10년, 상사시효 채권인 경우에는 5년의 소멸시효 기간이 적용된다. 2번에 채권 이외의 재산권의 소멸시효 기간, 채권과 소유권을 제외한 재산권의 소멸시효 기간은 20년이다. 소멸시효 기간이 변론주의 대상인지에 관한 판례. 어떤 권리의 소멸시효 기간이 얼마나 되는지에 대한 주장은 단순히 법률상의 주장에 불과하므로 변론주의 적용 대상이 되지 않고 법원이 직권으로 판단할 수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설명을 잘 못한 것 같네요. 소멸시효 기간은 법조문을 자세하고 기출문제를 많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잠깐 쉬었다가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